아, 이거 시원한데. 지금은 Davi's Fall이라고 해서 폭포. 영국 사람이 발견했는가 보지. 데비스폴까지 한번 가서 구경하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화창하고 clear하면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을 건데 뿌예 전부 다, 어? 뿌였습니다. 저기 이 호수, 페와 호수 안쪽에 섬이 하나 있잖아요. 뭐 인공섬 비슷하게 작은 건데 저기도 사찰이 있고 그런가 봐요. 단체들 타고 가는 선착장이 있는가 봐. Sorry, welcome to 페와 Lake.
쉬는 날이라 그런지 호수로 나온 산책객들이 많이 보입니다.
마사지.
이발소마다 마사지를 한다고 쓰여 있어 한번 경험해 보기로 합니다.
거리 조용합니다.
50.
850.
This 5000 This यो हटाउनुहोस्, यो निकालिदिनुहोस्।
Good. 예.
हो, good.
마사지 한번 받아보죠. नमस्ते. 예.
So hi,
예. 안경 벗어야지.
Korea.
코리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My first time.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Okay.
오케이. 이 네팔 포카라에서 head massage 한번 받아봅니다.
Head, neck, shoulder massage.
아, head, neck, shoulder massage.
And shoulder massage.
문에서.
Yeah.
예.
Barai haircut.
아, 예. I stay at the 1 week here.
Okay. Every day here.
Stay. <laughs> Maybe good.
Okay.
We come back.
Okay. 감사합니다.
시원합니다. Korea barbershop, no, no head massage.
Okay, Nepal.
Only cut.
Okay, Nepal massage.
예. 뭐 별로 시원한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시원한데. 그치?
टाइम लाग्छ? टाइम लाग्छ। मालिस गरिदिने यसको। अलि यतातिर जाउँ, यतातिर छ दोकानहरू, यतातिर अगाडि 4 नम्बर गल्ली।
어떻게? 응.
Slip, both hand slip.
오케이, 오케이. 오, shoulder is good.
Thank you.
응. 오, 시원해. 참 머리는 대충대충 하는 것인데, shoulder하고 백은 엄청 시원하게 하네. 아픈 데만 딱 골라서. 우와.
Head, neck, shoulder, finish.
예, 예, 예.
Okay?
예, 오케이.
Now more back massage and more money. Back massage good.
예.
600, 600.
600.
Yeah, and also, okay, 600.
No, no.
Hand fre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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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and free?
Huh? Hand free and this 600 more, okay?
야, 이게 뭐 자꾸, 뭐, 이 자꾸 벗으라고?
Off t-shirt.
<laughs> 자지. 60, 뭐, 600.
Yeah, 600 more.
뭐, 다 같이 씌우지 말고, 임마. 벌써 대낮에 바깥에서 이렇게 꽂고 있어도 돼?
Good 마사지.
Okay, thank you. Tomorrow, okay?
Yes. Maybe. 머리 엄청 빠졌다.
No problem. I clean.
<laughs>
I clean.
Now I am going Davi's Fall.
Okay, Walking?
I walking. 예. 어?
Okay.
Walking is good.
Yeah, walking.
Exercise.
Fit, fit man.
예. Okay, it's good. 예.
Namaste.
Namaste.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Welcome tomorrow.
구네스 구마르, 포카라에 오시면은 구네스 구마르를 찾아주세요.
Barahi haircut.
Street number is 4?
5.
5.
Street number 5.
마사지 시원하게 받고 이제 waterfall로 한번 walking 갑니다. 예전에는 여기 쓰레기도 엄청 많았다는데 지금 거리 깨끗합니다. 아주 도심을 벗어나서 약간 한적한 길로 <laughs> 접어들고 있네. 직선거리 1km에 폭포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가서 또 실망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관광지로 되어 있으니까 가봐야지. 인도교가 맞기는 맞아. 어? 소가 길거리 딱 서 있어도 아무도 간섭을 안 하잖아. 거의 도심에 있는데 waterfall 입구가 이 상가하고 딱 붙어서 돼 있어. Welcome to Davi's Fall. 그래서 찾아 들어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धन्यवाद. 예. 티켓, 예.
공원은 생각만큼 크거나 볼 게 많지 않습니다.
있나 벌써.
데비스폴은 산 위에서 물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상을 흐르던 물이 지하로 떨어지는 폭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관을 온전하게 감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기념사진들 찍으시고.
<laughs> 자, 한 번 더. 네팔 전통 의상 쫙 갖다 놓고 간접적으로 입어보라.
네팔의 대표적인 맥주는 구르카 맥주인데 상표에 나와 있는 그림이 구르카 용병으로 네팔 어디에서든지 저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그 유명한 구르카 박물관으로 갑니다. 구르카는 영국군에 소속되어 활동하던 외인 부대 중에서 네팔 지역 군인들을 가리키는 말인데 여러 전투에서 어마어마한 성과를 올린 바 있으며 연봉이 5천만 원 정도 되어 모든 청년들이 꿈꾸는 꿈의 직업으로 그 경쟁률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구르카 용병은 대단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용감한 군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국하고 이게 네팔하고 옛날에 전쟁을 했는데 영국군 뭐 일개 연대가 와도 일개 소대를 당하지 못했대. 인도 열차에서 네팔 용병 한 명이 그 강도들 40명인가를 상대로 해서 싸운 실제로 일어났던 일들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인도 무장강도 40명과 맞서서 한 소녀를 지켜낸 남자는 비쉬누입니다. 구르카 용병 출신으로 은퇴 후 열차를 타고 인도 여행을 하는데 갑자기 무장강도 40명이 올라타서 약탈을 시작합니다. 승객들의 안전이 걱정돼서 일단 지켜보고 있었는데 강도들이 18세 소녀를 성폭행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승합니다.
소녀의 울부짖음에 비쉬누는 호신용 쿠크리를 꺼내서 강도들을 제압하기 시작합니다. 상대는 총으로 무장하고 있는 40명의 무장강도였는데 구르카 용병답게 칼 한 자루로 3명을 살해하고 8명에게는 부상을 입혔으며 이를 본 나머지는 도망을 쳤다고 합니다.
네.
박물관은 주로 사진자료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1년에 200명 정도 영국으로 용병을 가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사법고시 오는 것보다도 더 힘들다고 합니다.
이들은 40대 중반에 제대하게 되고 영국으로부터 죽을 때까지 거액의 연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런 걸 메고 막 산을 뛰어 올라갑니다. 30km, 40km를 메고 산을 뛰어 올라가고 공부도 잘해야 돼. 비교되지? 예? 영국군하고 참 멋있는 사람들이야.
탈리 한번 먹어볼게요. Special 탈리. 종류별로 다 나와 있다, 야. 어? 종류별로 다 나와 있어.